그다음 두 번째는 입학사정관제를 중심으로 한 전형입니다. 입학사정관제로 표방하기도 하고 안 표방해도 사실상 입학사정관의 어떤 주관적 판단이 다 개입될 수밖에 없는 그런 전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신형 전형이죠. 요게 작년부터 연세대가 요 내신형 전형을 진리자유라는 이름의 입학사정관제로 바꾼 결과 서울대와 고려대가 올해 다 따라왔습니다. 자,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 잘 아실 거고요. 서울대부터 볼게요. 서울대의 주기는 뭐 옛날부터 이이비였고요. 자, 잘 보세요. 자격 기준이 다릅니다. 서울대는 재학생, 연세대도 재학생만 되는데 고려대는 재수생까지 된다는 거 아주 특징적이에요. 여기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그 이유는 좀, 전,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백이십구 명, 오백 명, 오백오십 명 뽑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 내신형은 상위 팔 개 대학이 보통 다 서울대를 빼야, 뺀 상위 칠 개 대학이 다 이 다시 일 비입니다. 예. 근데 연세대만 이 다시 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작년에 연세대는 내신형과 논술형의 순서를 바꾼 거죠. 상위 칠 개 대학가 전부 내신형은 이십일 비, 논술형을 이십이 비였는데 연세대는 논술형을 이십일 비로 하고 내신형을 이십이 비로 바꾼 거죠. 그럼 내신형이 이십이 비가 되면 역시 내신형은 면접고사가 있으니까 역시 내신형의 서울대로 이탈자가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연세대가 어떤 묘안을 작성했느냐. 연세대 입학정보지에는 분명히 진리자유전형이 이이라고 써있는데 그 밑에 뭐라고 써있냐. 상위 몇 프로까지, 상위 오십 퍼센트였던 것 같습니다. 상위권의 학생은 면접시험을 면제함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잘하는 애들은 내신 성적도 좋고 수능도 잘 붙고 이런 애들은 말이죠. 어떻게? 면접시험장에 안 와도 나는 합격자로 발표하겠다 이 얘기죠. 그래서 달아나는 걸 원천 봉쇄했죠. 따라서 연세대의 경우에는 진리자유전형이 이이라고 써있지만 사실 그 본질은 이일 혹은 이이비야. 그래서 면접에 안 온 상위권은 그냥 서류 접수만으로 그냥 합격 확정해버리고 그 밑에 애들은 면접까지 벗어 합격 확정을 하는 식으로 해서 서울대 극력 안 뺏기기 위한 총력 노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머리를 많이 썼어요. 이런 거는 칭찬해줘야 돼. 그렇죠? 자기 학교를 위해서, 자기 학교의 이기적 이해관계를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잖아요. 예, 물샐 틈 없이 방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세대는 너무 많이 뺏기잖아요. 그래서 서울대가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올해 지역균형 선발을 뭐로 바꿨죠? 드디어 입학사정관제로 바꿨습니다. 그럼 입학사정관제로 바꿨다는 의미가 뭐냐? 이거 잘 보셔야 돼. 작년에는 서울대를 어떻게 뽑았냐면 일 단계에서 교과 백으로 일단 거른 다음에 이 단계에서 서류를, 아, 교과 요거부터 할게요. 일 단계에서 백 퍼센트 받던 교과 점수를 팔십, 서류를 십, 면접을 십 이렇게 봤어요. 다시 일 단계에서 배수로 걸을 때 교과 백을 본 다음에 이 단계에서 교과를 또 팔십을 봤다 이거야. 따라서 면접이나 서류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중간에 서류는 보통 봉사 관련이니까 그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면접으로 뭔가 뒤바뀔 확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거지. 즉 상당히 내신 점수에 얽매여 있는 제도였다 그 얘기예요. 근데 올해부터 어떻게 바꿨냐. 일 단계는 변화가 없는데 이 단계를 교과 팔십을 없애버렸어요. 대신 서류 속에 그냥 뭉뚱그려서 넣어버렸어. 즉 서류 속에서 교과를 몇 프로 볼까 하는 것은 입학사정관제가 주관적으로 본다. 이게 첫 번째고요. 더 나아가서 교과가 포함된 서류가 백 중에서 몇 프로인지 정하지 않았어요. 대신 서류하고 면접을 그냥 합쳐서 백이다 이거지. 그럼 서류를 얼마나 볼지, 서류 속의 교과를 얼마나 볼지, 면접을 얼마나 볼지는 입학사정관장이 알아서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말이죠. 조금 내신 점수가 안 좋더라도 허허 학교가 좋구만. 면접 점수를 좀 많이 주는 거죠. 얼굴도 해맑고 뭐 그러면. 예. <laughs> 그래서 면접 점수를 십 퍼센트의 제한을 풀어버린 거죠. 마음대로 마음대로 해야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길을 연 거죠. 이게 바로 뭐다? 입학사정관제의 의미다. 입학사정관제의 실질적 의미는 에, 입학사정관이 주관적으로 그 학생의 학교 배경, 그 학생의 여러 가지 관계, 뭐 집안 과정, 뭐 여러 가지 지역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주관적으로 점수화할 수 있다는 건데 서울대가 그런 걸 하기 시작했습니다. 고교별로 문이과 합쳐서 세 명까지 추천할 수 있고 최저학력 기준은 이 개 이 등급입니다. 사실은 여기 또 비사가 있는데요. 서울대가 올해 지균을 입학사정관제로 바꾸면서 사실은 일 단계를 없애버릴 생각이었어요. 그냥 요걸 없애버리고 그냥 서류 플러스 면접 백 요렇게 뽑고 싶었던 거야. 사실은 이거야말로 완벽한 입학사정관제죠. 그냥 자기 멋대로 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서울대가 뭐라 그랬냐면 그렇게 하면 학생들의 큰 혼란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단 단계별 전형을 유지하고 이천십삼 학년부터 통합 입학사정관제를 하겠다. 이천십삼 학년부터. 올해가 이천십 학년이죠. 그럼 다음 해, 다음 해부터 요 일 번 없애버리고 이에서 뭉뚱그려서 그냥 마음대로 보겠다로 바꾸겠답니다. 근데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천십이 년으로 앞당겨질 가능성도 있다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가 서울대 지균입니다. 관심 없는 분들이 좀 많네요. <laughs> 학교에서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아니면 좀 별 의미 없는 얘기죠.
특히 또 요새 강남권에서는 뭐 아시다시피 이 입시가 치열한 곳, 학업 성적이 높은 곳일수록 늘 일 등을 하기가 어렵죠. 일 등급 했다가 한 개 틀리면 막 삼 등급으로 떨어졌다가 막 이러다 보니까 내신 점수가 저기 지방에 있는 학생보다 보통 좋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전교 일 등이 오히려 지균을 안 넣고 해봤자 안 되니까 전교 일 등이 특기자 넣는 게 요새 유행입니다. 그래서 전교 일 등도 지균을 안 넣는다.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 요 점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연세대는 어떻게 되냐? 연세대는 작년하고 같은데요. 예, 교과 백, 그다음에 서류 구십 플러스 면접 십이 돼 있습니다. 여기서 연세대는 뭐라고 표방하고 있냐? 작년부터 똑같은데요. 일 단계에서는 교과 백으로 배수를 추린 다음에 이 단계에서 서류, 아, 이 단계에서 우선 선발 오십은 서류 백만 보고요. 일반 선발은 서류 구십에 면접 십을 보는데 요게 바로 A고, 아, 요게 이 다시 일이고 요게 이 다시 이죠. 예, 둘 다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만 얘는 면접을 안 봐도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사실은 이 일에 해당하고요. 얘는 면접을 봐야 되니까 요게 이 다시 이에 해당하는 거죠. 반반씩 봅니다. 이때 연세대는 뭐라고 표방하냐면 여기 일 단계에선 교과를 보지만 이 단계 서류에는 교과가 포함되지 않는다고 표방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합격하는 학생들을 보면 내신이 매우 좋은 학생들이 합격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이 단계에서는 분명히 내신이 포함이 안 된다라고 표방하거든. 그래서 제가 추측하건대 이거는 내신을 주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내신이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표방한다고 저는 봅니다. 내신이 그냥 들어간다 그러면 아니 우리 애가 내신이 더 좋았는데 왜 떨어졌어요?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내신 안 들어간다고 해놓고 내신을 자유자재로 입학사정관이 서류 속에 포함해서 주관적으로 학교를 고려해서 포함시켜 보는 게 아닐까. 그래서 좋은 학교 출신 중에서 내신이 좋다면 서류 점수를 많이 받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신이 이 단계도 들어간다. 다만 주관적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최저학력 기준은 잘 보시면 되겠고요. 고려대 할까요? 고려대는 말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이 다시 일 비인 거는 맞고요. 지역 우수 인재 전형인데 아까 재수생도 들어간다고 얘기했죠? 자, 아까 제가 얘기했어요. 서울대가 올해 하고 싶었지만 이천십삼 년으로 미룬 게 뭐라 그랬죠? 네, 요거를 없애버리고 그냥 서류 면접을 알아서 자유자재로 판정해서 뽑는 거. 근데 아까 학생들의 혼란이 일어날까 봐 이천십삼 년으로 미뤘다고 했죠? 학생들이 혼란이 일어나건 안 일어나건 아무 관심이 없는 대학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고려대입니다. 올해 처음 지역우수 인재를 연세대 따라서 일 년 뒤에 시작하면서 아예 단계를 폐지해버렸습니다. 보세요. 서울대도 일단 일 단계 통과하려면 교과가 좋아야 되죠. 연세도 일단 교과가 좋아야지 일 단계를 통과합니다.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버무리는 거는 이제 이 단계에서 합격자 추릴 때 버무리는 건데 일단 내신이 좋은 사람을 추린다는 점에서 내신형이라는 게 좀 살려있는데 여기는 그냥 단계가 없어요. 예, 서류의 면접이 그냥 합쳐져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또 특수한 건 뭔가 하면 지역균형 선발이나 진리자유는 다 특목고가 지원 가능하죠. 근데 고려대는 특목고 지원이 안 됩니다.
왜 그런가는 아실 거예요. 이 년 전에 고려대가 내신형 전형을 실시하면서 요거의 전신이죠. 예, 특목고 학생들한테 인위적으로 점수를 더 줬죠. 난리가 났죠. 그래서 그런데도 아무런 제재를 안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이 내신형 전형을 지역 우수 인재 전형으로 바꾸면서 특목고는 지원할 수 없게 했습니다. 대신 특목고를 유달리 좋아하는 고려대가 특목고가 지원이 안 된 전형을 만드니까 약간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정원을 한 반으로 확 줄여버렸습니다. 그렇죠?